Hello everyone. Wow. <laughs> 단풍이 이쁘게 들었네요. 이쁘게 단풍이 음, 이뻐서 수많은 소나무도 멋있고. 와, 오늘 친구 결혼, 따님 결혼식인데 너무 빨리 왔어요. 그래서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와 함께 저, 저거 뭐지? 우와, 나무랑, 나무랑 힐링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단풍이 너무 이쁘게 들었네요. 빨간 열매도 이쁘고. 음, 계단이, 돌계단이 있어요. 이거 뭘까요? 까만, 까만 열매. 아, 맥문동인데 이게 맥문동 열매구나. 맥문동 열매요. 딸이, 친구 딸이 결혼하는데 단골 청자다방이라고 카페, 카페에서 아, 맥문동 꽃 피는데 또 열매가 열리는군요. 계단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계단을 올라가면 짜잔! 아, 이, 이 나무구나. 어쩐지 이쁘게 멀리서 보는데 빨갛게 너무 이쁜 거야. 그래서 와봤더니 이게 이름이 뭐지? 이름이 뭐였더라? 까먹었어요. 잘 까먹어요. 까먹으면 까먹는 대로, 못 까먹으면 못 까먹는 대로 사는 거죠. 하루하루, 매 순간 하루하루, 매 순간 하루하루 하루 보내면서 하루살이 셈. 오늘 하루는 이렇게 또 잘 키운 우리 친구 딸 여인인데, 봐봐, 기쁘, 기쁘기도 하고 또 슬프기도 하죠. 만남과 이별의 종점에 <laughs> 으! 만남과 이별의 종점에서 우리 인생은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 적정선, 적정선에서 그냥 순간에 충실하고 사는, 최선을 다하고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이지 않, 않겠, 않겠어요? 알겠습니까? 네네, 선생님. 그렇습니다.
Welcome South Korea. 전 진주시 진성면 더리용 웨딩. 음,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낮은 높을 필요가 없지. 하기 낮게 잘 지어놨습니다. 나지막히. 음, 아무도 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두막에서 기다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영훈 next time 또 보시다. 기쁘고도 즐겁고도 한이 없이 음, 더, 뭐 더 잘 먹고 더 잘 살고 더 행복하면 되겠다. 오늘보다 내일에, 어제보다 오늘. <laughs> 네네, 쌤, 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또 보시다. 이쁜 열매를 보면서 우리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쁜 열매처럼 빨갛게 잘 익어갈게요. 우리 인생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수능들은 잘 봤나 모르겠네요. 최선을 다했다면 그것으로 만족해야죠. 만족, 족함을 알고 일체 비기를 알고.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안녕히 계세요. 우리 주님 말씀 중심 믿음으로 사는 우리들이 우리들입니다. Jesus Christ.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믿고 천국 가 있어. 아멘. 할렐루야. 샬롬. Thanks 주님. 죽게 하듯이 all 주님 대 주님입니다.